어, 집에 가는 길에 또, 어, 기도원 방문 후기를 또, 어, 올려보겠습니다. 기도원은 굉장히 매우 협소합니다. 이십 평, 상가 이 층 이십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 목사가, 어, 원장 목사가 여성 할머니인데 중앙대 미대를 나왔다고 그래요. 아들은 의사고, 어, 다 이제 아주 뛰어난, 어, 그런, 어, 뭐라 그래. 아무튼 많이 학식 다, 다박하다. 어, 근데, 어, 백신을 다 그 교회 사람들이 사 차까지 맞았대요. 예. 어, 그리고 내가 이제, 어, 이 젊은 전도사가 여성인데 찬양의 은혜가 떨어져요. 그 나는 귀가 굉장히 예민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아유, 찬양만 은혜로우면 또 가-, 계속 가실지 모르는데 은혜가 떨어져서 이제 가끔 생각나면은 뭐 한 달에 한 번 가나? 그렇게 가다가 이제 오늘, 어, 아주 저기 <laughs> 노골적으로 심, 심각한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처음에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어, 생각이 또 안 나네. 금방, 금방 얘기하고 갔는데 무슨 얘기했나. 아무튼 내가 이제 얘기를 해보니 고집이 세, 공통적으로 이 종교 귀신 들어간, 어, 그런 것이 굉장히 센데, 어, 내가 나, 마지막에 질문을 했어요. 어, 종교 귀신이 들어가면은 고집이 겁나 세다. 그러면, 어, 이 유사 성령, 가짜 성령이 과연 성령이겠냐, 악령이겠냐? 아, 내가 질문을 했더니 뭐라 그러냐면은, 아, 내가 지금 귀신이 들렸다는 거냐? 잘 알고 있네. 어, 잘 알고 있어요.
나조차도 그게 다 안 나갔습니다. 예. 나조차도. 그게, 어, 그, 왜 안 나가는지 알아요? 응? 나는 많이 나간 사람이에요. 종교 귀신이. 왜 안 나가냐면은 그게 성령님이라고 생각하고 섬기는데, 어? 밥, 밥 해주고, 어? 인사하고 절하고 섬겨주는데 나가겠냐고. 응? 근데 그런 사람들이 또 회개기도는 열나하고 방언기도도 열나하는 거야. 어, 이제 생각난다. 회개기도를 하는데 내가 엿들으려고 그런 건 아니고 자기가 큰 소리로 기도를 하니까 들렸는데, 어, 하나님 내가 회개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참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정보배 목사의 회개 기도를 하는가? 요즘은 뭐 많이들 하니까 하는가 그랬어요. 근데 말하는 거 들어보니까 <laughs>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이제 나올라 하다가 얘기를 한 거예요. 워낙에 여성들이니까 친절하게 말을 걸잖아요. 그래서 아, 정보배 목사의 회개 기도를 하냐 안 하는 거 다 알지만 이제 그렇게 어, 시작을 한 거지 대화를. 그랬더니 정보배 목사가 누구냐? 어? 그럴 줄 알았어 내가. 그래가지고 아까 기도라는 거 들어보니 뭐 회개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래서 내가 좀 가르쳐 줄 수도 있다 그랬더니 아유 그딴 거 필요 없어요 뭐 그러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부연 설명을 했어요. 어, 회개를 할 때 이제 만약에 뭐 같은 죄를 똑같은 죄를 백 번 졌다. 그런데 이제 아울러서 내가 이, 어, 도둑질한, 만약에 도둑질한, 도둑질을 백 번 이상 했는데, 어, 내가 다 이제 다 싸잡아 갖고, 아, 내가 도둑질한 죄들을 다 용서해 달라 그러면은, 어, 그게 백 마리가 다 나가는 게 아니다. 한 마리만 나간다. 어, 그래서 이 목사는, 어, 회개 기도를 백이십 번 하고 오면은 축사를 해준다더라. 그랬더니 막 코웃음을 치면서, 아니 무슨 회개들을 어떻게 하길래, 어, 그게 한, 한 번에 안 나가니. <laughs> 기가 막혀. 야, 얼마나 지가 지 입으로 나는 교만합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더니, 아니 회개를 하면 좀 바뀌는 게 있어야 되잖아 사람이. 아, 여전히 교만하더라고. 아니 그러면서 우리 목사님도 축사 잘해요 그러는 거야. 그 내가 둘 다 알거든 어떤 인간들인지. 그래가지고 내가 보면 보자니 내가 나도 보는 사람 보는 눈인데 여기 원장보다 이 정보배가 훨씬 나은 것 같다. 내가 그때 이제 그때부터 인상 쓰면서 아, 그렇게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내가 듣자니 당신도 유명대를 나왔고, 어? 굉장히 이제 가방끈이 길다고 들었다. 응? 여기 원장도 마찬가지고. 근데 내가 보자니 여기 교회 어, 리더들은 전체적으로 고집들이 너무 세다. 응. 고집이 세고 수용력이 없어, 당신들은. <laughs> 이렇게 어, 아주 기분 더러, 더러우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그랬더니 이제 눈이 점점 동그래지면서 음, 계속 막 앙칼지게 어, 말대꾸를 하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주사 얘기로 들어갔습니다. 주사 얘기로. 그, 그거 맞고 사람들이 많이 죽지 않냐. 응? 지금 일본에서는 들고 일어났고 공론화가 되고 있고 지금 뉴스에도 나오고 있는 이야기를 한국은 이렇게 깜깜무소식이다 그랬더니 자기가 어, 여기는 다 삽사까지 다 맞았대 그러면서 우리 훌륭한 목사님들이 얼마나 많이 주사를 다, 다 맞았는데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다 잘못된 거냐 그러는 거예요. 이 대화가 불가능할 정도예요. 아무리 명문대를 나오고 공부를 잘했어도 이게 뭐가 문제냐면 한국인들은 암기만 잘하면 명문대 갑니다. 암기. 예. 암기하고 이 자주적인 어, 생각하는 능력, 자기 머리를 써서 이 결과를 도출해낼 수, 결과까지 도출해낼 수 있는 어, 입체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소수예요. 만약에 그 능력, 그 창의력하고 연결이 되잖아요. 만약에 그 능력이 있어야 명문대를 간다 그러면 지금 그 사람들 대학 다 못 갑니다. 예. 그 암기력 가지고 대학 가는 시스템을 우리나라는 좀 고쳐야 돼요. 아니, 다, 대학은 다 나와야지. 나오고 싶은 사람은 다 나와야 되는데, 아무튼 그냥 그걸로 이 대학 졸업장을 가지고 자기가 어, 뭐가 됐다고 착각을 하니까, 어? 그것에 대해서 뭔가 좀 어떤 장치를 둬야 된다. 자기, 자기를 합리적으로 객관적으로 진단할 수 있는 어떤 장치가 있어야지. 무턱대고 다 명문대 뭐 인서울 나오면 다 지가 잘난 줄 아니까. 어? 대가리가 우동살인데, 에? 개돼지인데, 어? 내가, 내가, 나는 명문대 안 나왔습니다. 어? 대학도, 번듯한 대학도 안 나왔습니다. 응? 근데 얘기를 해보니까 완전 바보 멍충이야. 어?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뭐 기분이 나쁜데 뭐 직접 나쁘다고는 얘기 못하겠고 막 돌려가지고 앵앵대면서 막 지랄 염병을 떨기 시작하는데, 응?
그래가지고 내가 마지막에 질문을 했어요. 그래, 종교 귀신 들리면 머리가 그렇게 둔해지고 멍청해져. <laughs> 네가 그랬단 말은 안 하고, 응? 그렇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 나보고 종교 귀신 들렸다는 소리냐 막 이러면서 이제 <laughs> 씩씩거리기 시작하는 거지. 응. 아유, 뭐 잘하게 잘하네. 응? 아유, 아니 당신이 조금 전에 회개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지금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래서 내가 회개 기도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주려고 내가 했더니 응답을 거부했지 않냐 당신이. 기도는 그렇게 열심히 하고 응답은 또 싫어하고, 어? 이런 문제가 있는 곳이다 이 교회는. 당신은 어? 아주 신빙해요. 예수 믿은 지 십 년도 안 되는데 그 목사가 이제 그 교회는 그 목사가 참 잘못된 게 뭐냐면은 다 신학교로 가래. 어, 조금만 열리면 다 신학교로 가라는 거야. 아이고, 그래 더 교만하지. 어, 초신자는 직분도 주는 게 아닌데 글쎄 오 년 된 애를 전도사를 줘버리고 교만 방자하지. 어? 그래가지고 이제 마무리를 줬어요. 내가 하도 앵앵거려가지고 말이 뭐 안 끝나게 생겼어. 그래서 내가 그래 좋다. 마지막으로 내가 마지막으로 한 질문에 답을 해봐라. 내가 아까 얘기했지만 그래 종교 귀신 들리면 머리가 깜깜해. 응? 너처럼 너처럼 말하고 싶었어. 아우 참느라 혼났네. 근데 그래 유사 성령 가짜 성령은 성령이야 악령이야? 물어봤더니 뭐 계속 말을 돌리는 거야. 여러분, 유사 성령 가짜 성령 악령이 든 사람은요 인정을 안 합니다. 절대로. 응? 그게 악령이라고 인정하면 안 해, 안 되는 거야. <laughs> 응? 그래 내가 두 번째 세 번째 물어봤을 때 뭐라 그러냐면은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뭡니까? 그러는 거야. 어? 아휴. 그러니까 이, 이 당신들은 용어 자체도 생소하고 정리가 안 돼 있잖아 지금. 응? 근데 무슨 정보배도보다 나서, 응? 물론 정보배도 이 종교귀신 들린 사람이기 때문에 종교귀신 얘기는 안 합니다. 들어가서 보세요. 그래서 내가 정보배 목사를 님자를 안 붙이는 거야. 아직 덜 돼먹었기 때문에. 응? 유교 귀신도 들어가 있어 그 양반은. 응? 내가 홀 났다니까. 내가 아무리 무명이지만.
막 따지듯이 물어본 거야. 그게 뭐냐? 그래 내가 유사 성령 가짜 성령은 어? 종교 귀신 들린 악령이야. 악령이야. 어? 악령이야. 이렇게 강조를 해주고 나왔어요. 근데 이 종교인들은요, 자기가 남들보다 친절함으로 해서 불친절한 나 같은 인간을 이겨먹는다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내가 이제 나오는 순간에 막 안녕히 가시라고 막 난리가 났어. 환송 파티야 완전히. 막 콧소리 대면서 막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막 이러는. 아유 젠장을 참. 그러니까 하나님 봤을 때 죽이지도 못하겠고 살리지도 못하겠고, 그러니까 마지막 사명자 보내는 거예요. 도장 찍으려고. 응? 이제 내가 그들은 이제 나 같은 사람을 만나는으로 인해서 이 허접한 인간의 말을 어셉트를 할지 거부를 할지 선택을 해야 됩니다. 둘 중에 하나 해야 돼요. 근데 계속 거부했잖아. 어, 계속 계속 거부. 계속 거부합니다. 예. 응답이 와도 거부합니다. 예. 굉장히 말렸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상해서 주사 맞았냐 물어본 거예요. 굉장히 수상쩍더라고. 아니 뭐 한두 달 만에 그렇게 삐쩍 마를 수가 없거든 사람이. 응? 이상 징후로 보이는 거야. 응? 그래서 예, 갈 사람은 빨리 가게 돼 있습니다. 지금 마음의 준비들을 하세요. 응, 갈 사람 가게 돼 있어. 그것들이 나는 더 웃기는 게 자기 자식을 죽는데 내어주고도 어? 나르시스트기 때문에 자기 위로를 찾는단 말이야. 자기 동생 잡아먹은 년을 내가 압니다. 어렸을 때부터 얼마나 구박을 구박을 하고 그 희생양이야 그 집안에. 막 아무 죄도 없는 애를 막 달달달 볶아가지고 욕하고 때리고 막 난리가 난 거야. 그 저, 동생을. 그래서 내가 어렸을 때 한번 놀러 가면서 내가 걔한테 그랬어. 야, 너 왜 아무 이유 없이 애를 괴롭히냐? 네 동생을. 그러면 안 되지! 그랬더니 걔가 한다는 소리가 얘는 그렇게 해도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부모가 그렇게 하니까. 어? 그러더니 나중에 동생이 자살했어. 중학생 때인지 고등학생 때인지 자살한 거야. 고등학생 때였나 봐. 내가 안 봐도 비디오지. 얼마나 애를 괴롭혔으면 애가 자살을 하겠어. 어? 그 내가 이제 인간 취급을 안 하는 거야 그때부터. 그랬더니 모르는 애가 이제 우리가 이제 그때 하나 둘 셋 넷이가 만났어. 넷이가 걔 포함해서. 근데 우리 셋이는 이제 남자로 치면은 불알 친구고, 어, 소꿉놀이 친구. 걔 하나만 몰라. 그냥 다 커서 만난 애야. 중학생 때.
중학생 뭐 몇 번 안 본 거야. 그러니까 걔를. 응? 걔가 또 전학을 갔어요. 그러니까 다 커서 만난 거야. 성인 돼서. 근데 애가 이제 아주 그냥 세련되게 생겼어요. 응? 세련되게 생기고 말도 이제 얌전히 하고 그러니까는 아주 홀딱 반해보는 거야. 어? 그때 우리가 왜 넷이서 만난지 지금은 모르겠지만 나는 아마 걔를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었어요. 그 신빙 친구를. 그래가지고 그렇게 자리를 만든 거예요. 나 아니었으면 걔 안 나왔을 겁니다. 내가 나오라고 해서 나온 거지. 굉장히 호감 있어 하더라고. 내가 그때부터 이제 감이 왔어요. 아, 얘랑은 친구를 오래 못하겠다. 이렇게 피상적인 인간이랑은 친구 못 해먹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걔가 자기 동생 자살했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화가 나잖아. 얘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잠깐 자리 비운 사이에 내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야, 저 쟤네, 쟤는 무당 친척 있지? 저런 애랑 얽히면 안 된다. 어? 저런 애, 저런 애랑 얽히면 안 되니까 저기 다시는 만나지 마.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제 우리 소꿉친구 걔는 워낙에 착해. 알아먹는 거야. 그냥 빙그레 웃고 있어. 그냥 아무 표정이 없어 걔는. 다 알고 있는 거야. 우리가 다 알잖아. 걔가 얼마나 동생을 못 살게 지랄 염병을 떨는지 다 알잖아. 어? 아주 생긴 거랑 달라요, 여러분. 이 불신자들은 생긴 거랑 달라요. 귀신, 귀신 짓 하면 귀신이에요, 진짜. 응? 얼마나 애를 피를 말리고 그랬는지 몰라. 응? 나는 일부러 이제 얘 들으라고, 어? 신핑 친구 날려버리려고 내가 모의를 하는 거지, 지금. 핑계를, 명분을 사는 거지. 내가 완전 틀린 말 아니잖아. 응? 그랬는데 난리가 난 거야, 인연이. 예상대로. 야, 너 어떻게 그게 저 주, 동생 죽어서 슬픈 애한테 어떻게 어, 뭐 무당 친척이니까 만나지 말라 이런 소리를 할 수가 있냐면서 지랄 염병을 더블로 떠는 거야. 응. 나는 좀 못됐어요. 사람을 이렇게 테스트합니다. 예, 내가 아니 이렇게 이런 장치가 없으면 내가 어떻게 사람을 믿거라 하면서 나는 그런 계산하는 게 딱 질색이에요. 머리 굴리는 게 사람 심리 파악하는 것이 얼마나 피곤한지 알아요? 그거? 응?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을 처음 만나면 몇 번은 한 세 번은 테스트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다 완전히 믿지 않습니다. 음. 아무리 저기 아무리 친해도 완전히 믿지 않습니다. 예. 내가 우리 엄마한테도 내가 대인 사람인데 내가 누구를 믿겠어요. 응?
아휴, 아무튼지 간에 그, 그렇게 외식을 떠는 거야. 그렇게. 응. 그렇게 외식을 떱니다. 예. 자기가 더 낫다는 것을 어, 나한테 바르게 아주 밝은 표정으로 인사를 하면서 보내면서 아, 난 이렇게 젠틀하고 너는 아주 승질 족같으니까 어, 알겠지? 누가 다 나서 자기 위로를 하는 거야. 그렇게 자기 위로를 외식을 떨면서. 위선자들, 응? 이 위선자들아, 너희들 평생 그렇게 남 속여먹고 천벌 받는 거야. 알겠어? 잘 가라. 마치겠습니다.